우리 질그릇은 진흙을 이렇게 재료로 하여서 가마에서 구워낸 용기를 뜻합니다. 우리 또 요즘 젊으신 분들은 이 그릇을 잘 모르실 것 같아서 그냥 잠깐 사진 하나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저렇게 생긴 것이 질그릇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자주 이 사람들을 저 질그릇에 비유하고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질그릇 같은 존재다라는 것이 성경에 많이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과 복음 사역자들 같은 일행들을 질그릇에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 하나님의 일을 하고 또한 교회 다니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도 똑같이 질그릇과 같은 존재다라고 이렇게 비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질그릇에 담긴 영적 의미를 좀 잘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영적 사역을 감당하는 자의 능력을 한번 배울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질그릇에 놀라운 은혜와 신비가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이 영의 능력을 우리가 어떻게 체험할 수 있을까? 첫 번째로 무엇보다도 영적인 능력을 체험하려면 자신이 질그릇 같은 존재임을 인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다 함께 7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왜 기왕이면 금그릇, 철기그릇 좀 단단하고 비싸고 좋은 것 안 하고 왜 하필이면 질그릇일까? 여기에 하나님의 뜻과 신비가 있습니다. 다름 아니라 질그릇은 연약하고 깨어지기 쉽다는 바로 그러한 속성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아무리 우리 자신이 부정해 본들, 인간의 아담 타락 이후에 우리 안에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죄악된 본성과 연약성을 지닌 존재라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죄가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생각과 삶의 부조리와 불합리와 또한 비이성적인 생각들이 만연하기 시작합니다. 도덕적 흠결이 있고 또한 성격적인 결함이 나타나고 분노가 조절되지 않고 또한 육체의 연약함과 무기력함이 자주자주 나타납니다. 바로 이런 모든 것을 가리켜서 질그릇 같은 인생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때로 하나님 없이 이런 것들을 극복했다라고 자랑스럽게 외치는, 그래서 인간의 지혜의 바벨탑을 쌓는 사람들이 있지만 곧 지나가 보면 무너져 허망하게 되는 역사를 우리는 역사 현장, 삶의 현장에서 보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하나님의 체험을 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내 자신이 질그릇 같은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자신이 질그릇임을 인정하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의 영적 차이는 이제 무엇이 있습니까? 다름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되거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영적 성장은 육신의 성장하고 유사한 점이 있고 또한 아주 차이점이 있습니다. 먼저 유사한 점은 뭐냐면 영적 성장도 육신의 성장도 어린아이가 있고 또한 탄생이 있고 자라고 이렇게 또 성숙되고 장년이 되고 노년이 되는 뭐 이런 어떤 영적인 흐름도 있습니다. 근데 육신적인 것과 영적인 것이 완전히 다른 것은 육신적으로 자랄 때는 이제 점점점 독립적이 되지요. 그래서 부모도 떠나고 경제적으로나 여러 가지 정신적으로 독립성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independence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영적인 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영적인 것은 자라기 시작하면 오히려 하나님 앞에 독립이 아니라 점점 더 의존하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차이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성숙해지면 이제 점점 더 하나님께 의존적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부끄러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상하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것은 성경이 말하는 참된 하나님과의 관계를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내가 질그릇 같은 인생임을 고백할 때 더욱더 더욱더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존하는 그러한 복된 인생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교회 새가족들이 요즘 참 많이 오시는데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실 때 하나님을 점점 더 의지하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 모르는 사람들이 당장 이야기합니다. 너 많이 약해졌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말 내가 약해진 것 아닌가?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할 때 우리가 주님 안에서 더욱더 강한 자가 될 줄 믿습니다. 더욱더 성숙한 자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들을 우리가 경험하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질그릇 같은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은 보이지 않는 데서부터 시작하는 하늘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 의존하지 않고 보이지 않는 것에 의존하는 겁니다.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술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술이 기분을 업시킬까요? 상승시킬까요? 아니면 술이 우리의 기분을 다운시키고 침체시킬까요? 대답해 보세요. 경험이 전혀 없으신 것처럼 이야기하시네. 여러분, 하나 오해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알코올이라는 것은 이 약품으로 분류하면 철저하게 침체성 약물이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잠깐은 up이 되는 것 같지만 그것이 곧 사람을 침체시키고 다운시키면서 다음에 그것을 의존하도록 만들게 하는 것이 대표적인 것이 알코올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의존이 심해지면 이제 중독으로 변화되게 되고, 그래서 이 잘못된 의존으로 그 인생이 또한 파괴로 또한 나아가는 길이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 술이 사람의 기분을 업시킨다고 생각하는데 식품의학적으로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진정 의지해야 될 것, 의존해야 될 것들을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 가운데 우리가 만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신앙이 깊어진다는 것은 하나님을 점점 더 의지하는 존재가 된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때 비로소 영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나의 인생은 질그릇 같은 존재입니다 라고 고백할 때 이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어떤 아이가 아빠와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근데 길 한복판에 돌멩이가 떡 있는 겁니다. 이 아이가 참 마음이 착한지, 아빠, 이렇게 하면 다른 사람들이 걷기가 어려운데 이 돌멩이를 좀 치워야 되겠어요. 그거 참 좋은 생각이다. 근데 아빠, 제가 치울게요. 아빠는 저 나무 그늘에 앉아 계시고 제가 한번 치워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돌멩이를 치우기 시작합니다. 근데 좋은 마음과는 다르게, 좋은 의도와는 다르게 이 돌멩이가 꿈쩍도 하지 않는 겁니다. 이 아이가 아무리 움직이려고 해도 돌멩이는 치워지지 않습니다. 아이가 자기 나름대로의 지혜를 동원해서, 아, 지렛대를 한번 사용해보자. 그래서 지렛대를 가지고 막 끙끙대면서 돌멩이를 치우는데 지렛대 역시 아무런 효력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애를 쓰고 있는데 아빠가 찾아옵니다. 잘 되고 있느냐? 너무 어려워요. 돌멩이가 움직이지 않아요. 얘야, 방법이 있단다. 아빠, 무슨 방법이에요? 아빠가 하도록 해주면 안 되겠니? 아빠 도와주세요. 아빠가 하세요 라고 하면 이 돌은 금방 치울 수 있단다. 나에게 도와달라고 한마디만 하면 이 돌멩이는 치워진단다. 여러분들 인생 가운데 생각지 않았던 엄청난 인생의 문제를 앞에 두고 하나님은 도와주세요. 나는 연약한 질그릇 같은 인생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한마디를 하나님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신앙이 좋아진다는 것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것이 깊은 신앙으로 들어가는 능력이요, 그것의 첫 출발은 나의 인생은 내 육신과 내 몸과 영혼은 질그릇 같은 존재입니다. 그것을 인정할 때 시작되는 하늘의 능력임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하나님께 겸손하게 나아가시는 복된 공동체, 복된 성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우리 영의 능력을 나타내려면 자신이 질그릇 같은 존재임을 인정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자신이 쓰임받기를 원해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4장 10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이 질그릇은 잘 깨어지고 또한 연약하지만 또 한 가지 중요한 질그릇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질그릇은 무언가를 담아야만 하는 쓰임받는 도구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요사이는 이 도기가 아주 이게 백자도 있고 좋아서 사용하는 용도가 다양하죠. 특별히 장식용으로 많이 쓰지요. 그리고 이렇게 또 시각용으로 많이 씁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말하는 질그릇은 결코 장식용이나 시각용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당시에 만들어진 이 질그릇은 만들 때 반드시 무언가를 담아야 되고, 만약에 오랫동안 아무것도 안 담겨 있으면 바로 용도 폐기가 되는 바로 그런 그릇이라는 것을 여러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질그릇 하면 뭐가 담겨 있어야 돼요. 질그릇 하면 뭔가 사용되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핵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자신의 그 연약한 질그릇에 뭘 담고 있습니까? 바로 보배를 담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보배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읽지 않았습니다만 우리 4장 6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하나님의 얼굴에 영광을 아는 그 영광을 아는 빛의 비밀을 바로 그 질그릇에 담은 것, 그게 보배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바로 보배요. 사도 바울은 자신의 질그릇과 같은 존재에 그것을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질그릇에는 반드시 하늘의 능력이 담겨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때 질그릇은 형편없는 질그릇이지만 사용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 때문에 우리 7절 하반절에 8절 9절에 우겨쌈을 당하고 그냥 답답한 일을 당해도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능력과 비밀이 바로 무엇을 담았느냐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이런 영적인 능력이 나타나기 위해서는 이 질그릇 자체를 보지 마시고 하늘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과 하나님 내가 이것에 쓰임받기를 원합니다라는 하나님의 소원을 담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영적인 능력을 실제로 나타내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을지라도 바로 이 쓰임받는 존재가 될 때 고난이 오고 슬픔이 와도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비로소 소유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할 때, 힘들고 어려울 때 이 네 가지 그 신앙 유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뭐냐면 이 힘들고 어려울 때 자꾸만 도망가고 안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은 사류신앙입니다. 사류신앙. 그런데 웃으십니까? 예. 권사님 혹시 도망간 거 아닙니까? 근데 또 살다가 보면 우리가 주의를 하다가 힘들고 어려울 때 떼쓰며 울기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게 삼류신앙입니다. 그런데 또 우리가 이렇게 사역을 하다 보면 힘들고 어려울 때 그래도 잘 참아내는, 막 견뎌야지 한 사람이 있습니다. 요거는 꽤 괜찮은 건데 이류신앙입니다. 그러면 일류신앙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일류신앙이 뭐냐? 힘들고 어려워도 또 도전하고 또 쓰임받기를 원하고 하나님 또 나를 써주시옵소서라고 어려워도 일어나고 또 전진하고 또 나아가는 것, 바로 그것을 가리켜서 하나님께서는 일류신앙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 온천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런 신앙 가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쉽게 포기하고 쉽게 그냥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질그릇 속에 보배를 담는 쓰임받는 존재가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내가 죽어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절대로 여러분 끝내고 끝나고 나는 나이가 이렇게 많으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언제든지 쓰임받을 때 하나님께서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동업자 두 사람이 사업을 하다가 쫄딱 망하게 되었습니다. 한강 다리에 가서 죽자 하고 이제 같이 투신 자살을 하러 갑니다. 일시에 같이 뛰어내리기로 약속을 하고 이제 난간에 서서 하나 둘 셋 하고 뛰어내리는데, 아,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한 사람은 뛰어내리는데 한 사람은 안 뛰어내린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한 사람이 딱 먼저 빠져가지고 막 물에 떠내려가는데 저 위에서 안 뛰어내리고 그대로 있는 겁니다. 고함을 지르면서 이야기합니다. 왜 안 뛰어내리는 거야? 위에 있는 사람이 이야기합니다. 뛰어내리려고 했는데 너무 무서워가지고 못 뛰어내리겠습니다. 뛰어내려! 너무 무서워서 못 뛰어내리겠습니다. 이 사람이 떠내려가면서 그 사람을 보니까 너무 괘씸한 거예요. 같이 뛰어내리기로 해놓고 지는 안 내리고 자기만 뛰어내려가서, 그래서 떠내려가다가 죽을 것 같으니까 너무 괘씸해가지고 네가 안 죽겠다면 나도 안 죽겠다 이러고 이를 악물고 헤엄쳐서 살아났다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 믿을 사람 없습니다.
여러분, 죽으면 안 됩니다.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끝까지 살아남아야 됩니다. 같이 죽자고 한 사람은 안 죽고 같이 살자고 한 사람이 죽는 이런 억울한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형태로든지 우리 연세가 드신 우리 요즘 실버 어르신들 너무 잘하고 계십니다. 참 부흥을 위해서 꿈꾸고 200명 만들겠습니다. 300명 전도하겠습니다. 벌써 그 마음과 목표가 사람을 살아있게 만드는 거예요. 능력의 종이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게 바로 쓰임받고자 하는, 여러분, 이 연세 드신 분들이 얼마나 연약하고 육신이 약합니까? 그런데 마음은 정신이고 젊음이에요. 요 다음에 여기 아멘 나와 있는 게 가만히 계시네요. 여러분, 우리가 사도 바울처럼 오늘 이 시간 막 이렇게 오늘날 고통받고 이렇게 막 억압받는 건 아닙니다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려고 하면 참 많은 고난이 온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그래도 쓰임받는 종들은 어떤 종들인가? 오늘 이 시대를 다원주의 시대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뭐 다원주의라는 것이 다른 게 아니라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뭐 종교에 관계돼서는 주변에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뭐 종교라는 것은 다 똑같은데 하나님 만나는 방법의 차이일 뿐이지 너무 하나를 고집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게 다원주의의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다원주의 때 쓰임받는 종들의 자세가 하나 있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 이상한 이야기를 할지라도 복음을 진실되게 단순하게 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만을 믿을 때 구원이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당장 그 사람을 향해서 무식하다, 또한 독선적이다 라는 말이 옵니다. 여러분, 이게 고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 안에서조차도 세상에 인정받으려는 욕구로 인해서 또한 지식인들이나 성도들이 점점 더 바로 세상의 메시지, 다원주의 메시지에 넘어갑니다. 그래야지 좀 사람이 관용적이고 좀 현대적이고 뭔가 좀 나이스하게 보이는, 뭐 이래서 세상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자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이런 형태로 메시지를 전해서는, 이런 복음을 전해서는 물론 가짜 복음이다 하지만 아무런 힘도 없고 아무런 역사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직 예수, 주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시요 능력임을 증거할 때 어떤 고난과 오해가 있다 할지라도 예수 믿고 돌아오는 복음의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쓰임 받는 종들이 돼야 합니다.
왜 내가 전도가 안 될까? 왜 나는 복음을 전하는데 여러 가지 열매가 나타나지 않을까? 내가 진정으로 이 고난의 시대, 다원주의 시대 정말 단순하게 진실되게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쓰임받는 마음의 자세가 있는지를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온천교회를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복음을 우리가 그대로 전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쓰임받기를 원하는 자, 질그릇이라도 하나님께서 사용하고 계심을 알아야 합니다. 이 복된 쓰임과 질그릇의 충만한 용도가 여러분들 삶 가운데, 여러분들의 사역 가운데 풍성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 영의 능력이 나타나려면 자신이 질그릇 같은 존재임을 인정해야 하고, 또한 자신이 쓰임받기를 원해야 되고, 세 번째는 자신을 통해 복음의 영광이 마침내 드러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다 함께 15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이 본문을 읽다 보면 그래도 우리 마음 가운데 조금 불편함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왜 꼭 질그릇이만 돼야 하나? 좀 금그릇, 보석그릇에 이 보배를 좀 담으면 안 되나? 근데 여기에 깊은 하나님의 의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경륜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낯선 부조화를 통하여 결국 하나님께서는 점점점 그 질그릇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보배를 담을 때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이 더욱더 상대적으로 드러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질그릇 같은 인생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 안에 보배가 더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오늘 이러한 마음으로 다시 이제 4장 7절을 읽으실 때 이 4장 7절이 이제 고린도후서 전체의 가장 중요한 주제 구절이라는 것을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우리 그 마음을 가지고 이제 다시 돌아가서 4장 7절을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능력은 인간의 힘의 그 능력 아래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연약한 능력 위에서 역사하는 하늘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약하고 연약함을 고백할수록 하나님은 더욱더 더욱더 역사하시는 능력이 나타난다는 건 이 질그릇의 역설이 바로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전해주고자 하는 모든 주제, 모든 메시지의 핵심이라는 것을 여러분 알아야 합니다.
당시에 사도 바울을 또한 그 많은 일행들을 핍박으로 몰아붙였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슈퍼 사도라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슈퍼 사도들은 고린도 교회에 들어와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힘을 믿고 세상의 능력을 믿고 너희들이 강해져야지 교회가 잘 된다라고 이야기할 때 많은 사람들이 바로 그런 힘을 믿고 따라갔던 바로 그 문제가 고린도 교회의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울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고린도 교회에 전합니다. 그게 아니라 우리가 연약한 자이지만 찬란한 빛의 영광, 하나님의 복음의 영광을 나타낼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일하신다는 바로 그 메시지를 오늘 또 우리가 들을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 하나님은 일하시고 능력을 나타내신다는 겁니다. 이 찬란한 빛의 영광을 우리가 나타내고 그 빛을 가리지 않는 교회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빛이 드러날 때 우리가 연약할지라도 우리의 모습이 질그릇 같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스 철학자 중에 아주 독특한 철학자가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디오게네스라는 사람인데요. 하도 명성이 자자해가지고 그때 당시에 알렉산더 대왕, 정말 젊은 나이에 전 세계를 지배했던 이 알렉산더 대왕이 그 명성 때문에 이 철학자를 찾아왔습니다. 근데 이 철학자는 마침 언덕에 앉아가지고 양지 바른 언덕에서 일광욕을, 햇살을 딱 즐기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알렉산더 대왕이 다 신하를 이끌고 탁 찾아와가지고 디오게네스 선생님, 당신이 그렇게 유명한 철학자라는 것을 내가 듣고 왔습니다. 혹시 나에게 원하는 것 있으면 다 이야기하시면 내가 모든 것 다 해드리겠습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딱 듣고 있던 이 디오게네스가 한다는 말이, 알렉산더 대왕님, 저 일광욕 중인데 햇빛을 너무 가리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쉽게 말하면 이 비키라 이 말입니다. 나는 다른 거 필요 없다. 그 엄청난 제국의 힘과 그 엄청난 인간의 손의 능력들을 가지고 제국을 다스렸던 알렉산더 당신, 그것보다 한 줄기 빛이 나에게 더 필요하다. 그걸 왜 당신이 가리느냐? 비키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하물며 이 철학자도 한 줄기 빛을 그렇게 받아들였다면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찬란한 복음의 영광의 빛이 우리 인생과 우리 온 우주에, 온 열방에 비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빛을 가리지 말고 이 빛을 드러내는 하늘 하나님의 능력, 바로 그것이 오늘 우리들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빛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빛의 영광을 가리는 자 물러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빛의 영광을 가리는 악한 마귀 영적인 세력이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야 될 줄 믿습니다. 19세기 영국 캠브리지 대학 종교학 과목 시간에 이런 문제가 출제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캠브리지 대학이면 세계적인 수재들이 다 모여서 공부하는 곳 아닙니까? 근데 종교학 시간에 요한복음 2장에 나타난 물이 포도주로 변화되는 예수님의 기적에 대해서 논하시오라는 이런 시험 제목이 나온 겁니다. 거기에 모인 수재들이 고민하면서 답을 써내려가는데 어떤 한 사람은 답을 쓰지 않고 멍하니 창밖만 내다보고 있는 겁니다. 감독관이 아주 걱정이 돼서 왜 당신은 쓰지 않느냐고 이야기를 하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그 사람은 계속해서 창밖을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딱 한 문장 딱 쓰고는 시험지를 내고 나가버리는 겁니다. 근데 그 한 문장이 캠브리지 대학 설립 이래 가장 탁월한 명문 중에 명문으로 등록이 되는 놀라운 영광의 문장이 되었음을 나중에 알게 된 것입니다. 일단 먼저 그것을 쓴 사람은 누구냐? 나중에 영국의 유명한 낭만파 시인이 된 바이런이라는 천재 시인, 바로 그가 학생이었습니다. 그러면 그가 쓴 한 문장은 무엇인가? 물을 포도주로 만든 예수의 기적에 대해서 논하시오라고 했을 때 그가 썼던 한 문장은 물이 주인을 만나니 얼굴이 붉어졌더라. 탁월한 상상력과 탁월한 논리와 그 하나님의 기적을 그는 이렇게 아름다운 시적 문장으로 표현했던 것입니다. 물이 주인을 만나니 얼굴이 붉어졌더라. 우리 온천교회 모든 성도들이 복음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날 때 그 영광의 빛이 드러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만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 성경을 읽어보시면 더 중요한 것이 하나 있죠. 그 놀라운 영광, 그래서 물이 주인을 만나니 얼굴이 붉어지는 그 영광을 볼 수 있었던 사람은 과연 누구였습니까? 물떠온 하인들이었다는 것을 여러분 알아야 합니다. 제자들이 아니라 이 놀라운 기적은 바로 순종해서 정말 복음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소원했던 바로 하인들을 통해서 나타난 복음의 영광임을 우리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온천교회가 이런 놀라운 복음의 영광을 나타내는 복된 교회, 복된 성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반기부터 또 우리는 이 복음의 영광을 위해서 사역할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이 놀라운 질그릇의 사역에 동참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물이 주인을 만나야 합니다. 그리고 그 물이 주인을 만나서 붉어지는 얼굴에 놀라운 체험들을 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온천교회가 이런 사역을 감당하는 복된 교회, 질그릇의 교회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는 신비요, 방식이요, 능력임을 깨달을 때 이 신비 속으로 들어가는 놀라운 체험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신이 질그릇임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금그릇도 아니요, 은그릇도 아니요, 나의 결함과 결핍이 있는 나의 연약함들을 그대로 인정할 때 우리는 점점 더 하나님을 의존하게 되고 기도의 자리로 나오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내가 쓰임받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이 질그릇은 쓰임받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지 뭘 담지 않고 있다면 용도 폐기될 수밖에 없는 그릇이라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그러나 또한 바로 이것을 통해서 결국 드러날 것은 찬란한 복음의 영광이요. 그래서 그 영광을 가리지 않고 그 영광을 드러낼 때, 오, 물이 주인을 만나니 얼굴이 붉어졌더라. 이 복된 체험과 이 복된 소식을 우리 함께 전하시는 귀한 공동체, 귀한 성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